안녕하세요. 갬성덕후 갬덕이입니다. 오늘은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 한라산 등반을 위해 공항을 찾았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처음 타보는 비행기라 벌써부터 가슴이 설레기 시작하네요. 이번 여행은 등산이 목적이기 때문에 한라산에서 가까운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했습니다. 이곳은 픽업 서비스와 조식, 그리고 간식을 제공하기 때문에 추천해드립니다. 6월 등산복이 궁금한 분들을 위해 제가 사용한 장비도 간단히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산행은 성판악을 들머리로 백록담을 거쳐 관음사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기상청에서 날씨가 좋다고 했는데 실제로 도착해보니 상황이 많이 달랐습니다. 해발 고도가 높아지면 기후변화도 다양해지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죠. 그리고 입장할 때 홈페이지에서 미리 예약하고 받은 QR코드를 찍어야 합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숲속 분위기가 마치 동화 속 세상 같은 느낌입니다. 조릿대 사이로 잘 정비된 탐방로를 따라 천천히 앞으로 걸어가다 보면 녹색 안개 속에서 흰사슴 한 마리가 튀어나와 백록담으로 안내해 줄 것 같습니다. 하늘 높이 자란 삼나무 숲은 이슬비와 만나 짙은 향기를 뿜어내고 있네요.
성판악 코스의 초입부는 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큰 부담이 없는 편이며 1시간 정도 걷다 보면 첫 번째 휴식 장소인 속밭 대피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대피소 사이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화장실을 미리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10분 정도 휴식 후 대피소 왼쪽으로 만들어진 길을 따라 산행을 이어갑니다. 걷다 보니 녹색 안개 짙은 우중산행도 나름의 운치가 있어서 좋습니다. 하지만 곳곳에 빗물이 고여있기 때문에 바닥을 잘 보면서 걸어야 하죠. 그렇게 1시간 정도 올라오면 사라오름 갈림길에 도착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산정호수까지 가볼 생각이기 때문에 좌측으로 먼저 올라갑니다. 약간의 계단이 있지만 편도 20분 정도의 거리라 그렇게 부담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짙은 안개로 인해 산정호수가 곰탕이 돼버렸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길을 따라 사라오름 전망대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혹시나 했지만 여기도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네요. 이곳은 날씨가 좋을 때 일출이나 운해를 볼 수 있는 곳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쉽긴 하지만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사라오름 갈림길로 빠르게 복귀했습니다. 산정호수는 보지 못했지만 백록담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힘을 내봅니다. 돌계단과 나무계단을 정신없이 오르다 보니 어느새 해발 1400m 지점입니다. 소백산 비로봉의 높이가 해발 1400m인데 벌써 소백산 하나를 정복했네요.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돌길을 걷다 보면 진달래밭 대피소를 만나게 됩니다. 사라오름을 거쳐 진달래밭 대피소에 도착한 시간이 총 3시간 40분이네요. 잠시 후 구름이 걷히기 시작해 우의를 벗고 재정비를 합니다.
성판악 코스는 진달래밭 대피소를 지나는 순간부터 힘들어진다고 하던데 시작부터 경사진 돌길이 나오는 걸 보니 험난한 여정이 예상됩니다. 그래도 하늘이 도우셨는지 날씨가 맑아지기 시작해 기분은 좋습니다. 열심히 돌길을 오르다 보니 길 중간에 우뚝 솟은 표시석이 하나 있었습니다. 해발 1600m 지점을 지나자 길 옆으로 고사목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걸었을까요? 이 길이 마치 천국으로 가는 계단처럼 보입니다. 걸어도 걸어도 끝이 안 보이는 계단이 계속 이어져 체력의 한계가 느껴집니다. 이번 산행에서 정말 힘들 때를 대비해 챙겨둔 에너지젤을 먹고 힘을 내봅니다. 천국의 계단이 거의 끝나갈 때쯤 해발 1900m 표시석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바로 앞에 사람들이 몰려있는 것을 보니 정상에 가까워진 느낌이 듭니다. 길게 늘어선 줄을 지나 한 발짝씩 걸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 백록담을 맞이하는 순간입니다. 1년 중에 90일 정도만 볼 수 있다는 백록담을 직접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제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관음사 방향으로 천천히 하산을 시작합니다. 성판악 코스보다 관음사 코스가 더 아름답다고 하던데 과연 그럴까요? 갑자기 눈앞으로 어마어마한 절경이 펼쳐져 한동안 넋을 놓고 바라보았습니다. 관음사 코스로 내려갈 때는 계단의 폭이 좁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풍경을 감상하며 30분 정도 걸어오니 용진각현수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관음사 코스의 절경 중 으뜸으로 손꼽히는 곳이 바로 용진각 현수교라고 합니다. 잠깐 쉬면서 한라산의 아름다운 절경을 천천히 즐겨보겠습니다.
과연 듣던 대로 한라산의 웅장한 모습을 한눈에 보여주는 느낌이 듭니다. 백록담에서 1시간 정도 내려오면 삼각봉 대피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침에 게스트하우스에서 받은 김밥을 먹으면서 잠시 쉬었다 가야겠네요. 간단히 점심을 먹고 하산 준비를 하던 중 대피소를 통제한다는 방송이 나왔습니다. 관음사까지 3시간 정도 걸리니 지금부터 하산을 시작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한라산은 등산 시간이 길기 때문에 하산 시간도 만만치 않습니다. 1시간 정도 돌길을 내려오면 마지막 대피소를 만나게 됩니다. 길고 긴 등산에 지친 사람들이 다같이 모여 앉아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 대피소를 지나 조금 걷다 보면 갑자기 급경사 계단이 나타납니다. 여기가 말로만 듣던 탐라계곡 계단인 것 같은데 경사가 정말 아찔합니다. 반대 방향으로 올라왔다면 초반부터 체력 손실이 컸을 것 같습니다. 이제 큰 고비는 모두 넘긴 것 같으니 부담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하산길에 경사진 오르막이 저를 막아섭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숨을 몰아쉬며 마지막 계단에 올라섭니다. 이제 정말 길고 긴 여정의 끝에 다다른 느낌이 듭니다. 산을 오를 때는 보이지 않던 주변의 경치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탐방로 안내판을 보니 관음사 입구까지 30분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긴 산행으로 힘들긴 했지만 한라산에서 느낀 큰 감동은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한라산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